자, 반갑습니다. 우리 포스코홀딩스 주인님들 장선생입니다. 자, 포스코홀딩스가 금요일에 뭐 그렇게 큰 변동성은 없었죠. 마이너스 0.64%로 하락 마감을 했는데 뭐 그렇게 변동성이 있지는 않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뭐 그냥 저냥 넘어가는 하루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좀 유의미한 발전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게 뭐냐? 우리가 예전에는 26만 원에서 한 28만 원 사이 여기서 박스권을 계속해서 쳤었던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이제 value up이 돼가지고 30만 원 위에서는 기본적으로 논다라는 거죠. 그래서 30만 원에서 32만 원까지 박스권이 형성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뭐죠, 여러분들? 32만 원 박스권을 뚫고 33만 원을 상단 돌파를 해주냐 안 해주냐가 제일 중요한 우리가 주목해야 될 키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좋은 건 알겠어. 좋은 건 알겠는데 그래서 언제 가는 데가 중요한 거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건 뭐냐? 제가 매일매일 말씀드리고 있지만 제일 제일 중요한 거 그게 뭐죠, 여러분들? 결국에는 포스코홀딩스의 이런 주가 연동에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뭐다? 리튬 가격에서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확히 제가 대조를 해드렸었죠. 5월달 때 탄산 리튬 선물이 뭘 찍었었다? 바닥을 찍고 나서 바닥을 찍고 난 뒤부터 2차전지 종목들이 다 반등을 시작을 했었고 포스코홀딩스도 그 모습이 아주 뚜렷하게 나타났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올해 5월달 때 바닥을 찍고 지금 통합 시세라서 좀 차트가 이상한데 5월달 때 정확하게 바닥을 찍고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라 했었죠, 여러분들? 리튬 가격 또한 똑같다. 5월달 때 바닥을 찍고 나서 반등하는 모습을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리튬 가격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반등하는 폭치고는 지금 포스코홀딩스가 반등을 크게 못하고 있어요. 자, 근데 이거를 적용시킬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뭐냐? 포스코홀딩스가 리튬 매출을 지금 내고 있잖아요. 매출은 나오는데 지금 뭡니까? 적자 상태라는 거예요. 그럼 적자 상태에서 뭐가 돼야 됩니까? 흑자로 전환이 되어야 되는데 시장에서, 특히나 주식시장에서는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되는 이 포인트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튬, 만년 적자 사업이었었던 리튬 사업이 흑자 전환을 하는 그때 우리가 지금 포스코홀딩스 IR 담당자님이랑 전화를 했을 때 26년도까지는 적자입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27년도부터 흑자 전환할 거예요 라고 이야기를 들었었단 말이에요. 근데 리튬 가격이 반등이 지금 너무나도 잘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10만 위안까지 올라와 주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27년이 아니라 26년도 상반기에서 하반기 넘어가는 이 시기 있죠. 요때부터 흑자 전환이 만약에 가능해진다면은 이때부터는 리튬 가격 상승에 대한 퍼포먼스를 포스코홀딩스가 정말 세게 따라가 줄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보시면 리튬이 바닥에서 지금 <clears throat> 거의 2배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포스코홀딩스 어떻습니까? 22만 원에서 이제 30만 원이에요.
이제 절반도 안 왔다는 거예요. 절반보다 살짝 좀 아쉽죠. 한 40% 정도? 그 정도 온 수준이라서 지금 흑자 전환만 나오게 되면 발표를 하게 된다면 리튬 상승에 한 2배 상승했었던 거 정도까지는 따라가줄 수 있는 그런 상승 upside potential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기간을 기다려야 되고 결국에는 리튬에 대한 가격을 계속해서 눈여겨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강조를 드리고 있는 거죠. 여기서 플러스 하나 더 뭐죠, 여러분들? 금리 인하 제일 중요하다고 했었죠. 12월 10일 날 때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됩니다. 우리가 지난 10월 달 때 금리 인하 한번 맛본 다음에 그 다음에 12월이죠. 12월 때는 금리 인하 확률이 막 한 40% 정도밖에 안 됐었어요. 근데 지금 어떻죠? 86%까지 왔죠. 그러니까 사실상 금리를 인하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금리 인하하면은 결국에는 바이오랑 2차전지가 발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다. 그러면은 2026년도 때는 리튬 가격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금리는 인하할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쌍끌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결국에는 2차전지, 그리고 그 중에는 포스코홀딩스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당장 주가가 안 가니까 여러분들이 야, 니가 간다면서 왜 안 가냐 라고 투덜거리는 사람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주가는요, 제가 주가가 언제 갈 뭐 그런 일시를 맞추는 사람이 아니라 주가가 오를 만한 모멘텀과 이슈를 찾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악재라던 딱 심플하게 얘기해 드릴게요. 자, 이유가 있습니다. 뭐 오를 이유랑 내릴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뭐 종목에는 오를 이유가 몇 가지가 있고 내릴 이유가 몇 가지가, 특히나 이거는 리스크라고 하죠. 그러면 오를 이유가 51이고 내릴 이유가 49면 요거는 좋은 종목인 거예요. 왜? 오를 이유가 더 많으니까. 그래서 저는 포스코홀딩스가 오를 이유가 더 많은지 내릴 이유가 더 많은지 이거를 딱 두고 봤을 때 지금 포스코홀딩스는요, 오를 이유가 진짜 70에서 80이고요. 내릴 이유는 30에서 20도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강력하게 얘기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 이유는 이렇게 많은데 언제 갈지는 모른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린다는 거예요. 저는 점쟁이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근데 오를 확률이 더 높다라는 거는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고, 그 이유가 훼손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 계속해서 홀딩을 해야 된다라는 여러분들의 멘탈잡이가 되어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 역할은 그거고, 여러분들이 홀딩을 하냐 못하냐 이거에 대한 그런 결정권은 여러분들한테 있기 때문에 영상을 보고 잘 판단을 좀 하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말하는 게 뭡니까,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을 두 번, 세 번 돌려보라고 말씀을 드리죠. 왜? 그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납득을 해야 여러분들이 또 판단을 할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영상을 진짜 두 번, 세 번 계속 돌려보세요. 아시겠죠? 그래야 여러분들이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다라는 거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궁금한 게 있다 그런 것들이 있으면은 그냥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뭐 다음 영상에 담든지, 직접적인 댓글 코멘트는 안 됩니다. 자본시장법상 제가 그게 안 돼요. 근데 궁금한 게 있으면은 댓글을 달면 제가 뭐 다음 영상에서 참고를 해서 코멘트를 드린다든지 그런 것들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궁금한 거 있으면 여러분들 댓글을 좀 달아주시기 바라겠고요. 지금 우리나라 시장에서 또 주목해서 봐야 될 거는 여러분들 결국에는 코스피, 코스닥 이런 애들이 잘 오를 수 있냐 없냐 그런 것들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 종합지수를 다 켜서 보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 종합지수도 같이 켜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지수는요, 여러분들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원맨쇼로 하여금 지금 4000P까지 올라왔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나라 정부에서 무슨 얘기 나오죠, 여러분들? 코스닥 살리기 할 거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에 코스닥이 3.7%나 오른 거예요. 근데 천스닥 만든다라는 소리도 있습니다. 천스닥이면 여러분들 어디냐면 여기에요, 여기. 근데 천스닥이어도 직전 고가를 돌파를 못합니다. 근데 코스피는 이미 돌파를 했죠. 그래서 지금 코스피 코스닥 키 맞추기가 들어갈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코스닥이 코스피 키를 맞추려면 아직까지 upside가 굉장히 많이 열려 있고요. 여기에 코스닥에 많은 종목이 뭐죠, 여러분들? 2차전지랑 바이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있는 종목들을 유심히 봐야 되고 플러스에서 로봇까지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2차전지 바이오 로봇은 꼭 보셔야 되고요. 여러분들 뭐 로봇에도 종류가 많아요. 뭐 AI, 뭐 의료기기, 뭐 이런 것들, 의료기기 로봇, 뭐 이런 것들도 꽤 있잖아요. 그래서 최근에는 뭐가 올라옵니까? AI 의료 로봇. 뭐죠, 여러분들? 진짜 딱 나와야 됩니다. 고영. 많이 가죠? 요런 애들을 위주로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언제 했습니까? 11월 5일 날 고영 같이 투자를 해서 12%의 수익을 봤었죠. 자, 그리고 제가 문자도 다 보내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보시면은 11월 13일 날 제가 퓨처캠 여러분들한테 트레이딩을 하자고 했었죠. 이때 이유도 다 말씀드렸었습니다. ABL 바이오라는 기업이 이제 라이센스 빅 딜이 나오게 되니까 바이오 섹터 훈풍이 계속해서 불 수밖에 없다. 그리고 valuation이 진짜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지금 퓨처캠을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때 24,500원에서 산 게 지금 얼마죠, 여러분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퓨처캠 33,000원이죠, 여러분들. 보시면은 24,500원 우리가 여기서 매수를 해가지고 아직도 좀 들고 가고 있는, 일부 물량 들고 가고 있는 그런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G2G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11월 10일 날 때 한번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이때 한 13% 정도 수익을 냈었는데 G2G 바이오 또한 11월 11일 날 보시면은 정확히 여기죠. 여기에서 우리가 타점을 좀 야무지게 좀 가져갔었던 신고가 돌파하는 너무나도 전형적인 자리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유심히 살펴봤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자 발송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고요. 저는 자 진짜 장 개장하기 전에 한 30분이나 1시간 전에 이런 시간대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면서 막 급하게 매수할 필요 없이 막 5분에서 10분 안에 막 매수해야 됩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진짜 편안하게 문자 보고 매수할 수 있게끔 세팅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제 12월 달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바이오 2차전지 로봇 랠리는 계속 될 거라고 논스톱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시기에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게끔 문자로 한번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자 한정, 구독자이시면은 100% 무료로 드립니다. 근데 비구독자면은, 여기 이제 구독자면은 당연히 무료로 못 드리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신청할 때는 반드시 구독 눌러 주셔야 됩니다. 안 누르시면 제가 혜택을 드릴 수가 없어요. 아시겠죠? 이제 저희 채널 구독자가 10,000명이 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구독자분들께만 드리는 혜택이니까 반드시 구독 버튼 눌러주셔라. 여기 있는 거 아시겠죠? 그리고 신청을 하시면은 이제 내일부터 여러분들께 이런 식으로 문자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